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몰라요. <laughs> 삶의 질이 달라졌죠. 이런 좋은 곳에 와서 살게 될 줄 몰랐어요. 정말 내가 원하던 그런 곳입니다. 양평리 살다가 온 사십일 년생 이미자입니다. 아들하고 같이 있다가 며느리한테 너무 짐이 되는 것 같아서 꼭 아들네 근처에다가 방 하나 얻어가지고 혼자 한 일 년 살았습니다. 근데 혼자 살면서 아프니까 밤에 잘 때가 제일 겁이 났어요. 고독사 할까 봐. <laughs> 혼자 있을 때는 진짜 너무 처량하고 외로웠어요. 애들은 뭐 직장 갔다가 밤에 들어와서 저거 새끼 거두기도 힘든데 내까지 또 신경 쓰게 하니까. 그래서 따로 혼자 살다 보니까 더 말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며느리한테 나 아무래도 안 되겠다. 좋은 시설로 어떻게 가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부처님한테 맨날 부처님, 부처님 좋은 곳으로 인도해 달라고 맨날 기도드렸어요. 여기가 바로 <laughs> 내가 바라던 청심이 진짜 그런 곳입니다. 이미자한테 파라다이스. <laughs> 공기 좋고 경치 좋고 뭐 너무너무 좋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부랴부랴 왔습니다. <laughs> 완전 백팔십 도로 다르죠. 방 안에만 그냥 티비하고 그냥 <laughs> 살다시피 했는데 청심이 오니까 프로그램이 너무 많아요. 내가 좋아할 프로그램이 명상은 물론 좋고요. 힐링 체조, 가요교실, 라인댄스, 헬스장, 내가 헬스장을 좋아해요. 명상기공 등등 내가 한 일곱 가지 들어 참여하고 있습니다. <laughs> 시간 맞춰서 쫓아다니다 보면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몰라요. <laughs> 아유, 삶의 질이 달라졌죠. 그때하고는. 그러니까 건강도 자연히 좋아지고 명상 말씀대로 나를 내려놓고 매일매일 보는 인연들에게 반갑게 인사하는 것도 너무 좋고 명언들을 듣고 방에 딱 들어가면 하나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아, 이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메모해가지고 방에 올라가서 공책에다가 나름 정리해서 적고 있습니다. <laughs> 음식도 자기가 이때까지 잡숴보던 중에서 제일 맛있고 육개장, 추어탕, 또 묵국, 소고기 묵국도 시원하고 맛있고 겉절이 김치, 총각김치 이런 게 얼마나 <laughs> 맛있는지 몰라요. <laughs> 아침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방에서 매트 깔고 뭐 아침 스트레칭하고 한 시간 한 반, 그리고 뭐 이것저것 준비해가지고 일곱 시 반에 내려와서 식사하고 올라가서 양치하고 옷 내무새 하고 그리고 이제 명상 시간 딱 맞춰서 갑니다. <laughs> 갔다 와서는 프로그램 시간 맞춰서 여기도 참여하고 저기도 참여하고 오후 시간은 헬스장에 가서 한 두 시간씩 있고 <laughs> 또 밖에 나가서 좋은 공기 마시면서 경치 좋은 거 어? 눈으로 보면서 한, 한 시간 반 걷고 그랬습니다. 눈이 온 뒤로는 다니기 좀 힘든데 스틱 좀 사다 달라 했더니 우리 사위가 두 개나 사서 보내줘 가지고 뭐 눈길에도 얼마든지 지금 산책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런 좋은 곳에 와서 살게 될 줄 몰랐어요. 선생님들 다 친절하고 정말 깨끗하고 친절하고 자상하게 병 같은 거 진료 잘 받아주시고, 오른쪽 귀가 약간 상대가 말하면 그 끝 발음이 잘 안 돼가지고 좀 답답했는데 매그놀리아 그 이비인후과에 가서 약 처방 한 달치 처방받아서 하루 세 번 먹는데 아, 그 약을 먹었더니 신통하게 귀가 확 트이고 아 그게 나섰어요. 저녁마다 온천은 갔는데 특히 기억에 남는 온천이 오이타에 있는 깊은 산속에 그 있는 온천에 들어가니까 거긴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 일본 의상 딱 입고 게다 신고 식사라 딱 들어가니까 내가 완전 일본 사람이 된 것 같이 식사도 아주 맛있게 잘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 그때 생각만 하면 절로 기분이 좋아져요. 예, 너무 즐거웠고 천국이죠. 정말 내가 원하던 그런 곳입니다. 직원분들 다 원장님을 비롯해서 친절하시고 고맙게 뭐 물어보면 그렇게 자상하게 잘 가르쳐주고 밖에 나가면 경치 좋고 공기 좋고 지금은 눈길에 스틱 짚으면서 걸어 다니면 진짜 좋아해. 이 노래가 절로 나와서 내 이미자라도 노래 못하는 이미자를 했는데 아 가서 다니면서 노래 불러가지고 요즘은 노래도 잘 나옵니다. <laughs> 어우, 언니 이뻐지고 젊어졌다면서. 아유 뭐 젊어진 게 딴 거 있나. 밥 안 해먹고 내 하고 싶은 운동 실컷 하고 거기 프로그램이 몇 개나 되는지 모른다. 내가 참여하는 것만 해도 여섯, 일곱 개 된다고 그랬더니 그렇게 좋은 데 있는가 하고. 친구들아, 나 지금 청심빌리지에 와서 이렇게 편하게 살고 있으니까 공기 좋고 경치 좋고 내 이 건강해진 거 봐라. <laughs> 그러니까 너도 빨리 와봐라. 하루속히 <laughs> 나하고 같이 재밌게 살자. <laughs> 제목 이름 없는 여인이 되어 노천명님. 어느 조그만 산골로 들어가 나는 이름 없는 여인이 되고 싶소. 초가지붕에 박넝쿨 올리고 산밭엔 오이랑 호박을 놓고 들장미로 울타리를 엮어 마당엔 하늘을 욕심껏 들여놓고 밤이면 실컷 별을 안고 부엉이가 우는 밤도 내사 애롭지 않겠소. 기차가 지나가 버리는 마을 놋 양푼에 수수엿을 녹여 먹으며 내 좋은 사람과 밤이 늦도록 여운하는 산골 얘기를 하면 삽살개는 달을 짓고 나는 여왕보다 더 행복하겠어.